너의 마지막 수학 확률과 통계 3-1-3 이항분포 첫 번째 강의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은 이항분포에 대해서 얘기해 보게 될 거예요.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는 이산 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에 대해서 알아봤죠. 처음에는 사건마다의 확률을 다 구하는 것을 알아봤었고요. 그러니까 확률 분포 표를 그리는 것과 확률 질량함수를 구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었고, 그 다음엔 그 확률 분포 표를 보고 변수에 대한, 확률 변수에 대한 그 사건들에 대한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것을 공부해 봤었죠. 뭐 잠깐 얘기해 본다면, 자, 확률 변수 x에 대한 평균은요, 그 x마다의 확률을 곱해서 다 더하면 됐었죠. 1번부터 n번까지. 다음에 분산이라고 했던 것은 편차 제곱의 평균, 그 변수에서 평균을 빼서 제곱한 이 편차 제곱의 평균, 얘의 평균이니까 여기다가 확률 곱해서 더하면 됐었죠. 근데 또는 제곱의 평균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제곱의 평균에서 확률 곱해서 더한 거에서 거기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도 분산을 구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해봤었죠. 오늘은 이항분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항분포라고 하는 것은 일단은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이항분포는 우리가 지금 아까 이런 확률분포 표를 그리거나 했던 것들은 다 이산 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에서 우리가 해봤던 것들이에요. 그 변수가 딱딱 끊어지는 것들. 우리 지금 계속 이산 확률 변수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죠. 이산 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 중에 하나예요. 이항분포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그런 이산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 중에서 가장 중요한 확률 분포를 이항분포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얘는 지금 뭐냐면 이산확률 변수의 분포 중에 하나다. 이산확률 변수의 분포 중에 하나다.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어떠한 것을 이항분포라고 부르느냐? 간단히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독립시행에서의 확률 분포를 이항 분포라고 본다라고 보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 자, n회의 독립시행을 하는 겁니다. n회의 독립시행 중, 그러니까 뭐 주사위를 뭐 10번 던지거나 혹은 동전을 10번 던지거나 이렇게 같은 시행을 계속 반복하는 거죠. n회의 독립시행 중 내가 원하는 특정 사건이 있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편의상 그 사건이라고 할게요. 그 사건이 발생하는 그 발생 횟수를, 그걸 확률 변수 x로 보는 확률 분포.
N회의 독립 시행 중 그 사건의 발생 횟수를 X로 정한 그런 확률 분포를 우리가 이항 분포라고 불러요. 뭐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10번 던졌어요. 주사위를 10번 던져요. 10번 던져. 그 중에서 3이 나온 횟수, 그걸 X로 보는 이런 확률 분포. 예를 들어서 동전을 10번 던져요. 10번 던져서 그 중에서 앞면이 나온 그 수를 X라고 보는 이런 확률 분포. 이 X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이산 확률 분포가, 이산 확률 변수가 되겠죠. 3이 나온 횟수는 1, 2, 3 이렇게 딱딱 끊어질 거잖아요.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온 횟수도 마찬가지죠. 이산 확률 변수인 거죠. 그런 이산 확률 변수의 분포 중에서 이렇게 n회의 독립 시행 중 특정 사건을 정해놓고 그 사건이 발생한 횟수를 x로 정한 이런 확률 분포를 이항 분포라고 부른다 이겁니다. 제일 중요해요. 또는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이런 이항 분포에 대해서는 확률 질량 함수를 어떻게 볼 수 있겠는가? 편의상 그 사건이 저기서 1회 발생 시, 1회 시행에서 발생 확률이 있겠죠. 발생 확률을 제가 여기서 편의상 소문자 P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이건 이거죠. N회 시행을 했는데 그 사건이 X번 발생했을 확률을 우리가 구하면 되겠네요. 그게 이제 이 이항 분포에서의 확률 질량 함수가 되겠죠. 1회 시행에서 발생할 확률이 소문자 P입니다. 그게 이제 만약에 X번 발생했어요. 그러면 걔가 발생하지 않을 확률 1-P는 전체 시행 회차가 N차니까 N-X번 발생한 게 되겠죠. 근데 이런 거는요, N개의 시행 횟수 중에서 그 사건이 발생한 X개의 시행 횟수가 어떤 것인지를 고르는 개수만큼 있겠죠. 이게 바로, 자, 여기서 이제 그럼 N은 0부터 1, 2 해서 점점점 n이 아니라 이제 x가 되겠군요. 발생 횟수는 0부터 1, 2, 3에서 n까지 가능하겠죠. 이런 확률 질량 함수를 갖는 확률 분포, 그것도 이항 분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이항분포는요, n회의 독립 시행 중 특정 사건을 정해놓고요. 그 사건이 발생한 횟수를 x로 정한 확률 분포를 이항분포라고 한다. 또는 이렇게도 정의합니다. 확률 질량함수가 요 식으로 나오게 된 그러한 확률 분포를 이항분포라고 부릅니다. 뭐 실은 같은 의미죠. 이런 확률 질량함수가 나왔던 얘기는 독립 시행에서 그 사건이 x번 나오게 되는 확률을 지금 이렇게 확률 질량함수가 얘기하고 있으니까 요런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바로 얘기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이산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는 뭐 별게 없어요. 이렇게 확률 질량함수나 이런 이 정의들을 내린 다음엔 결국엔 확률 분포 표를 그려서 그래서 평균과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하는 것까지 할 수 있으면 우리가 그 확률 분포에 대해서 분석을 다 마쳤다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여기 하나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저 여기 칠판을 좀만 지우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이항분포에서도 평균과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하는 연습을 해보게 될 건데요. 자, 좀만 지워볼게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이항분포에서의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에 대한 얘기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여기 예를 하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보십시다. 뭐 예를 들어서 한번 그냥 이렇게 뭐 보도록 하죠. 주사위를 아까 여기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주사위를 10번 던졌어요. 10번 던져서 3이 나온 횟수, 3이 나온 횟수를 x라고 볼 때 얘는 이항분포죠. 이 이항분포에서 x의 평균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하던 대로 보면 자, 이렇게 x 여기 이제 확률 칸을 그려봐야 되겠죠. 그래서 자, 3이 한 번도 안 나올 수가 있고요. 한 번 나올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10번 나오는 경우가 있겠죠. 자, 이때 확률은요. <clears throat> 3이, 자, 1회 시행해서 3이 나올 확률은 6분의 1이죠. 그 6분의 1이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럼 이제 6분의 5, 3이 안 나오는 경우가 10번 나왔겠죠? 그게 10C 0개만큼 있겠죠. 다음에 6분의 1, 3이 한 번 나왔어요. 그러면 6분의 5는 9번 나왔겠네요. 이게 10C 1개만큼 있겠죠? 점점점. 3이 10번 나왔어요. 그럼 6분의 5는 안 나왔겠죠? 이게 이제 10C 10개만큼 있겠죠. 자, 이제 이거를 다 곱해서 더하면 평균이 되는데, 아, 머리가 깨지고. <laughs> 자, 모르겠죠. 그러니까 너무 복잡하죠. 이게 곱해서 더한다고 생각하면 너무 복잡하죠. 그죠? 근데 사람들이 뭘 발견했냐 하면은 이걸 발견했어요.
이렇게 변수 x에서 평균이 말이죠. 자, 여기서 지금 10번을 던졌죠. 그리고 이제 3이 나온 횟수를 얘기할 때 1회 시행에서의 확률이 6분의 1이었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이 x의 평균이 10과 6분의 1을 곱해서 나온다라는 걸 사람들이 발견한 거예요. 이제 뭐 증명 과정이 있는데 그 증명 과정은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하지 않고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기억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산확률 변수에서의 확률, 이산확률, 그러니까 이항 분포에서의 이 x의 평균이 말이죠. N회 시행이었고, 그리고 1회 시행에서의 확률이 P였다면 N과 P의 곱이 평균이 된다라는 걸 사람들이 발견했다 이거죠. 그냥 하려면 지금처럼 계산이 매우 복잡해요. 이걸 직접 우리가 다 하지 않고 요 공식으로 앞으로 이 이항분포의 평균을 구하게 됩니다. 사실 한결 편하죠. 다음에 이제 분산도 마찬가지예요. 분산은 어떻게 나오느냐? 분산은 n과 p와 1-p의 곱, 우리가 이제 이걸 흔히 q라고 부르는데요. npq를 곱한 게 분산이 된다라는 것도 사람들이 찾아낸 겁니다. 그래서 이항분포에서의 평균과 분산을 구할 때에는 이 표를 그려서 다 하지 않고 n과 p만 알면 된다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표현이 생겼냐면, 자, 이항분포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결국에 중요한 건 n과 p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항분포를 우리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항분포 영어로 우리가 B라고 약자를 씁니다. 대문자 B로 해가지고 이제 중요한 숫자 두 개만 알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 처음에 N, 여기 P. 그러니까 독립시행의 횟수, 그리고 1회 시행에서의 확률을 딱 쓰면 이 두 개만 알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평균이나 분산 같은 것들을 쉽게 구할 수 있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항분포는 이런 약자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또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항분포는 n회의 독립시행 중 특정 사건의 발생 횟수를 x로 정한 확률 분포다. 그때 그 n의 이제 뭐 그 확률 질량함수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때 결국 이항분포의 분석, 그러니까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게 쓰이는 숫자는 몇 회를 반복했느냐, 그 n 값과 1회 시행에서의 확률, 그 확률을 우리가 소문자 p라고 한다면 그 두 개만 알면 분석이 쉽다. 그러면 그 발생 횟수의 평균은 np의 곱이고, 그리고 분산은 npq, 여기서 얘기하는 q는 1-p를 의미한다 이겁니다. 표준 편차는 여기에 루트만 씌우면 되겠죠. 이렇게 이항분포의 중요한 수치를 구하는 방식들을 요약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문제를 보도록 할까요? 자, 칠판 좀 지울게요.
자, 이렇게 좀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내용들을 위에다 좀 적어놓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자, 보겠습니다. 여기 침이 <laughs> 튀었나? 네. 자, 중요한 수치들을 좀 적어봐 보면은, 자, 이항분포. 이항분포는 이제 우리가 흔히 N과 P 이렇게 표현한다 얘기했습니다. 이게 binomial distribution 해가지고 이렇게 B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항분포에서의 확률 질량함수는요. 자, 확률 P인 사건이 X번 발생하고 그러면 그 사건이 발생하지 않을 확률 1-P가 총 시행의 수가 n회였기 때문에 n-x에 발생하고 이게 ncx개만큼 있다. 그리고 이항 분포에서의 평균은요. 그거는 np고 이항 분포에서의 분산은요. 분산은 npq다. 여기서 얘기하는 q는 1-p를 의미한다. 이렇게 이항분포의 내용을 요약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수 예제 10번입니다. 필수 예제 10번을 볼까요? 자, 공을 한 번 던져 스트라이크가 될 확률이 10분의 7이다. 그러니까 1회 시행에서 스트라이크 확률이 10분의 7이다 얘기했네요. 이러한 볼링 선수가 공을 4번 던졌을 때 그럼 이 4가 의미하는 건 무엇일까? 바로 반복적인 시행의 횟수죠. 던졌을 때 스트라이크가 되는 횟수를 x라고 한다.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이제 x는 이거죠. 이항분포를 따르는 거죠. 4번을 반복했고요. 그 중에 그 사건, 특정 사건이 발생하는 횟수가 x인데 1회 시행에서 확률이 10분의 7이었던 거죠. 이렇게 이항분포를 따른다라고 요약을 해볼 수가 있죠. 자, 이게 이제 1번 문제의 답이네요. B, N, P를 나타내라. 네, B하고 4, 10분의 7이 첫 번째의 답이 되겠고요. 다음에 두 번째 확률 질량함수를 구해라. 자, 이 사건이 X번 발생할 확률은 자, 10분의 7이 X번 발생했겠죠. 그러면 10분의 3이요. 총 시행의 수가 4번이었으니까 4-X번 발생했을 거고요. 이게 4CX개만큼 있게 되겠죠. 여기서 이제 X는 0, 1, 2, 3, 4까지 가능했겠네요. 자, 3번 이상 스트라이크가 될 확률을 구해라. 그러면 세 번째 이제 질문은 3번 이상 스트라이크가 될 확률을 구해라 그러면 스트라이크가 3번 나올 확률과 스트라이크가 4번 나올 확률을 구해서 더하면 되겠네요. <laughs> 이거 뭐 그냥 계산하면 되죠. 자, x에다 3 대입하면 4C3 곱하기 10분의 7의 세제곱 10분의 3의 1제곱 더하기 x에다 4 대입하면 4C4 곱하기 10분의 7의 4제곱 10분의 3의 0제곱. <clears throat> 더하면 되겠군요. 일단 분모는 10의 세제곱, 10의 1제곱 다 만이네요. 여기도 만이고요. 그럼 만으로 통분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43은 4고요. 7의 세제곱이 얼마니? 49, 343, 343 곱하기 3 이렇게 있고요. 더하기 여기 이제 1이고요. 7의 4제곱이죠. 그러면 이걸 이렇게 볼까요? 7의 4제곱을 써도 되지만 이 7의 4제곱이라는 게 7의 세제곱 곱하기 7이니까 343 곱하기 7 이렇게 보면 더 좋겠네요. 그러면 이제 여기는 7의 세제곱이 4, 3, 12, 12개인데 여기는 7개가 있죠? 그럼 더하면 19개가 되겠네요. 만분의 343이 19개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고 곱하면 되겠네요. 곱하면 뭐 얼마 안 나와요. 만분의 6517이 나오는군요. 만분의 6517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이건 뭐 이제 한번 계산해 본 것 뿐이고 이런 문제는 잘 안 나올 겁니다. 계산이 복잡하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쓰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필수 예제 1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항분포, 자, 이렇게 n, p 얘를 따르는 확률변수 x가 있다. 이거를 따르는 x. 사실 이제 나중에 우리가 기계적으로 막 쓰거든요. bn, p. 사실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계속 알고 있기는 해야 돼요. n회의 독립시행이 있었고 그 중에 특정 사건의 발생 횟수를 x라고 한다. 그때 1회 시행에서의 확률을 p다 라고 1회 시행에서의 확률이 p인 상황이다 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여기서 지금 x의 평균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x의 평균이 2고 x의 분산이 1이다. 그랬을 때 질문이 뭐냐면 px는 2일 때의 확률을 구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건이 두 번 발생할 확률을 구하라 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아무래도 이 n과 p를 알아야 될 거거든요. 여기 이제 주어져 있는 힌트를 n과 p가 들어가는 방식으로 표현을 해보도록 하죠. 여기 있는 이 평균이라고 하는 건 2라고 나와 있는 평균은 n과 p의 곱으로 표현이 되는 값이죠. 분산은 n과 p의 곱에다가 q, 즉 1-p를 곱해서 만들어지는 거죠. 엄밀히 말하면 뭐 미지수가 두 개고 두 개네요. 그리고 식이 두 개니까 풀 수 있긴 한데 좀 까다로워 보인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보세요. 이만큼이 2잖아요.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겁니까? 얘가 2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 np가 2니까 이게 2잖아요. 얘는 2분의 1이 되겠네요. 그래야 1이 됐겠죠? 우리는 여기서 p의 값이 2분의 1인 걸 구할 수 있어요. 1-p가 2분의 1이니까 p는 2분의 1이겠죠. P가 2분의 1이면 크 해가지고 n 값은 4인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4번 시행을 했고 1회 시행에서 확률이 2분의 1인 사건이다 이거죠. 근데 우리가 구해야 할 걸 구해볼까요? 자, 사건이 두 번 발생할 확률을 구해야죠. 그러면 자, 한 번 발생할 확률이 2분의 1인데 그게 두 번 나왔고, 발생하지 않을 확률, 사실 여기서는 그것도 2분의 1이겠죠. 그게 이제 총 시행 횟수가 4번이었으니까 그 사건이 두 번 발생했으면 발생하지 않는 경우가 두 번 있었겠죠. 이런 게 4시 2개만큼 있었겠죠. 이게 6이고요. 16분의 1이니까 16분의 6, 그러니까 8분의 3이 답이 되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필수 예제 12번 문제 보겠습니다. 필수 예제 12번입니다. 보시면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18번 던져서 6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한다. 그 얘도 실은 지금 이항분포인 거죠. 주사위를 18번 던졌고 그리고 그 중에서 6의 약수라는 특정 사건을 정해놓은 다음에 그게 나오는 횟수를 확률변수 X라고 했으니까. 그럼 X는 이항분포를 따른다. 자, 시행 횟수는 18번이었죠. 다음에 6의 약수의 눈이 나온다. 6의 약수가 뭐가 있습니까? 1, 2, 3, 6이 있죠. 그러니까 주사위를 한번 던졌을 때 1, 2, 3, 6이 나올 확률은요. 네, 3분의 2가 되겠죠. 이런 분포를 따르는, 이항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다. X라는 것이 그렇다 얘기죠. 근데 질문이 뭐냐면 이때 X의 분산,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해라. 문제가 <laughs> 너무 저질이네요. X의 평균은요? 평균은 NP니까 18 곱하기 3분의 2죠. 그럼 약분해서 12개가 되겠네요. 12번 나온다, 평균적으로 6의 약수가. 다음에 분산은요? 이게 구했던 이 평균에다가 NP에다 Q. 여기서 Q는 이제 1 빼기 3분의 2니까 3분의 1이겠죠? 그래서 분산은 4다. 그러면 표준 편차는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표현하죠. 시그마 X. 표준 편차 여기 루트를 씌우니까 2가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군요. 자, 뒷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하지요. 오늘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요즘 자꾸 또 몸이 불어나는 것 같아서 건강한 식단을 먹어보려고 월남쌈을 먹었거든요. 근데 너무 너무 많이 먹었어요. 네, 그래서 목구멍 아래까지 월남쌈이 아른아른 거리고 있습니다. 자, 너무 배가 부르네요. 너무, 너무 배가. 자, 필수 예제 13번입니다. 필수 예제 13번 보시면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10%가 불량이다. 이게 왜 나왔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어쨌든 자, 불량률이 10%인데 공장에서 400개의 제품이 생산이 된다. 나오는 불량품의 개수가 확률변수 X다.
자, 불량품의 수가 X래요. 근데 이게 잘 생각해보면 이항분포예요. 물건을 400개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만드는 시행을 400번 한 거예요. 독립시행을. 그중에 여기서 원하는 사건이 있는 거죠. 바로 불량품이 나온다라는 사건을 원하는 거죠. 그래서 불량품의 개수를 X라고 했잖아요. 여기 X는 말이죠. 이항분포를 따르는 거죠. 자, 시행의 수가 400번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자, 1회 시행에서 그 사건이 발생할 확률. 그러니까 여기서는 불량품이 나올 확률인 거죠. 그게 자, 불량률이 10%라고 그랬으니까 10%, 100분의 10, 10분의 1이 바로 여기서 얘기하는 P의 값이 되겠죠. 이걸 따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때 확률 변수 Y. Y는 뭐냐면 2분의 3x 마이너스 5입니다. 이것의 평균과 분산을 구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별거 아니죠. 우리는 x의 평균과 분산 구할 수 있고요. 그러면 얘네들의 평균과 분산도 다 구할 수 있죠. 문제를 풀면서 저번에 배웠던 내용을 잠깐 복습을 해볼까요? 자, 그러니까 <clears throat> 먼저 x의 평균 구할 수 있죠. 400 곱하기 10분의 1이에요. 그래서 40입니다. 사실 불량률이 대단하네요. 10%면 공장문을 닫아야 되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여기 분산은 여기 구했던 평균 NP에다가 Q, 여기서 이제 1 빼기 10분의 1, 10분의 9가 되는 거죠. 그러면 36개, 분산은 36이 되는군요. 네, 이렇게 나왔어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구해야 할 거. 자, y의 평균은, 이 y라고 하는 것이 2분의 3x 마이너스 5였기 때문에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이 x 평균에 똑같이 2분의 3 곱하고 5 빼면 되죠. 근데 얘가 40이었잖아요. 그럼 곱하면은 60 빼기 5니까 55가 평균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평균은 이 변수에 적용된 변화가, 그러니까 곱하기와 더하기 빼기가 다 그대로 반영이 됐었죠. 다음에 분산은요. 분산은 자, 결국 이제 뭐의 분산이냐면은 자, y의 분산인데, 아이고야, 잘못 썼어요. Y의 분산. 자, y가 뭐였냐면 2분의 3 x 빼기 5였다는 얘기죠. 근데 분산은 더하기 빼기는 반영이 안 됐죠. 이런 변화를 적용시켰을 때 곱하기만 반영이 되었고, 원래 있던 이 x의 분산에서 곱하기가 제곱배로 반영이 되었었죠. 제곱이 곱해지는 방식으로. 자, 여기 분산이 36이었기 때문에 자, 4분의 9 곱하기 36 해서 81이 이 바뀐 변수에 대한 분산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괜찮으세요? 자, 그럼 여기 문제는 다 풀어봤는데 거기 이제 설명을 보다 보면 큰 수의 법칙이라는 게 하나 있었을 거예요. 큰 수의 법칙.
뭐 거창하게 얘기했지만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 주사위를 던졌을 때 뭐 제가 계속 자꾸 3을 얘기하는데 3이 나올 확률이 얼마입니까? 주사위를 한 번 던졌을 때 3이 나올 확률 6분의 1이죠. 근데 우리 일상생활에서 한번 생각을 해봐요. 주사위를 6번 던지면 그 3이 꼭 한 번이 나올까요? 아닐 수도 있죠. 그러니까 수학적 확률과 실제로 우리가 일을 할 때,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확률이 일치하진 않잖아요. 근데 만약에 주사위를 제가 6,000번 던졌어요. 그럼 주사위는 1,000번 가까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하면 시행 횟수를 계속 반복하다 보면 늘릴수록, 시행 횟수를 늘릴수록 우리가 통계적으로 구하는 확률, 실제로 내가 일을 벌여서 구하게 되는 확률이 수학적 확률과 일치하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게 큰 수의 법칙입니다. 이제 여기서 유식하게 이렇게 얘기해놨죠. 확률 해놓고 말이죠. n분의 x 빼기 p의 절대값이 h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렇게 얘기한 거 맞나? 잠깐만요. 이게 또 똑같이 써야 되니까. 자, 네. 이제 이런 얘기예요. n분의 x는 뭐냐 하면은 n회 시행을 했고 그 중에 그 사건이 발생해서 확률. 그러니까 이 n분의 x가 의미하는 것은, 이게 의미하는 것은 통계적 확률을 의미합니다. 통계적 확률. 아, 죄송해요. 아, 맞네요. 네. <laughs> 죄송해요. 제가 돌았네요. 자, 통계적 확률에 실제로 우리가 시행을 해서 얻어낸 확률. 이 P라는 건 수학적 확률입니다. 수학적 확률. 아, 여기 이제 빼기하고 절대값. 그러니까 이거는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의 차를 의미하는 거죠. 차. 이 차는 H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작은 양수, 그냥 작은 양수라고 할 텐데, 네, 네, 임의의 양수라고 여기서 얘기했네요. 임의의 양수 보다 작다, 그렇게 될 확률. 자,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시행의 수를 늘리면 늘릴수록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은 일치하게 되기 때문에 이 차이는 점점 0에 가까워질 겁니다. 여기 아무 양수나 놓더라도 이 확률이 이 양수보다 작을 확률은 n이 늘어날수록 점점 커질 거란 얘기죠. 그래서 거의 1에 가까워질 거란 얘기입니다. 우리가 사실 여기서 이제 쓰진 않지만 이런 표현을 예전에 했었는데, 그러니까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의 차가 아무 양수나 정해놓고 이거 이제 1보다 이 양수보다 작을 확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걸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시행횟수를 아주 무한대로 보내면 얘는 결국에 1이 된다 이거죠.
이제 그런 얘기를 여기서 말로 하고 있죠. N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여기에 있는 이 확률은 1에 가까워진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요거는 통계적 확률, 이거는 수학적 확률. 둘의 차는 어떠한 양수보다도 작게 될 것이다. N이 무한대로 가게 된다면 말이죠. 그래서 그 확률은 1에 가까워진다 라고 얘기한다 란 말입니다. 이거 이제 나중에 이런 성질을 이용해서 뒤에 내용에서 뭔가 좀 하는 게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n을 늘릴수록, 시행의 수를 늘릴수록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이 일치하게 된다. 이런 생각만, 이런 내용만 기억하고 있으셔도 무방합니다. 일단 문제를 풀 때 중요한 건 이항분포에서의 평균 어떻게 구하느냐, 분산 어떻게 구하느냐, 그리고 이항분포의 확률 질량함수가 어떻게 생기느냐, 이런 것들을 기억하는 게 더 일단은 중요하겠죠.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